은퇴하고 백수된 지 한 달 됐습니다. 벌써 한 달이 됐고 제가 제일 크게 느끼는 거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. 아침 6시에 잠들고 있습니다. 매우 규칙적으로. 원래 올빼미족이라 밤에 원래 좀 늦게 자긴 했는데 지금은 뭐 매우 늦게 그때 자고 있고요. 저는 일어나서 이제 일어나면 뭐 12시, 뭐 오후 2시 이 정도 되는데 그때쯤부터는 이제 할 일이 너무 많아요. 백수가 정말 할 일이 많습니다. 샤워하고 그리고 우리 고양이들 돌보고 제가 하고 있는 이제 회화 작업들 그런 것들을 하면서 OTT를 보고 OTT 보다가 중간에 잠깐 멈췄다가 다시 그림 그리고요. 그리고 갑자기 설거지도 하고 집안일 하고 뭐 이렇게, 그러니까 뭔가 딱히 어느 시간에 뭘 해야 된다라는 건 없는데 그냥 뭐 하다가 그냥 제가 원할 때 그냥 하고 있어요. 제 MBTI가 ENTP거든요. 즉흥적으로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죠. 루틴하지 않은데 생각보다 루틴한 삶을 살고 있고요. 대신에 그 안에서 디테일이 좀 규칙적이지 않은 거지. 일단 훨씬 그 고양이들하고 보내는 시간이 길어져 가지고 털 관리나 뭐 양치질도 원래는 와이프가 다 했는데 요즘에 양치질도 좀 도와주고 있고, 그리고 털 관리는 제가 거의 다 하고 있고요. 애들하고 놀아주는 거. 그전에는 사실 집에 와서 놀아주질 못했는데 지금은 놀아주기도 하고, 그리고 옆에 이제 앉아 있으면 계속 쓰다듬어 주고, 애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스킨십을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은 좀 편안하게 그렇게 좀 돌봐주고 있습니다. 그 회화 작업도 초기에는 뭔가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되게 열심히 하다가 지금은 좀 더 생각하면서 하고 있어요. 여튼 이거는 제가 앞으로 계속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방향을 잡아가는 지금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방향도 잡아가면서 그림 이 회화 작업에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고, 그 초반에 못 봤던 OTT들, 이번에 봤던 게 더 글로리. 동훈이가 복수하는 얘기를 이제야 다 봤습니다. 제가 원래 이런 드라마나 영화 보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평소에는 거의 못 봤거든요. 그래서 봐야 될 게 산더미처럼 쌓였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하나씩 볼 생각인데 어쨌든 더 글로리를 재밌게 봤고, 그리고 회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회사를 퇴직을 하긴 했는데 지금 이제 재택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출근하거든요. 그래서 그 재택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. 이게 회화 작업하다 보니까 오히려 디지털 그림이 예전에는 재미가 없었는데 세상 편한 거죠. 이게 원래 하던 익숙한 거기도 하고 색깔이든 뭐든 어쨌든 다 너무 너무 편하다, 그런 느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역시 사람은 이렇게 잃어봐야 소중함을 안다고.
그리고 이제 이사하면서 식기세척기가 원래 있다가 지금 없는데 남의 집이라 이제 설치하기도 좀 애매해서 또 나중에 이사 갈 때 여튼 그래서 지금 식기세척기가 없는데 설거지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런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제가 원래는 집안일을 진짜 1도 안 했거든요. 이건 저희 부모님부터 해가지고 그 내려오는 뭔가 집에 뭔가 이 전통 같은, 전통은 아니지만 여튼 돈 버는 사람은 집안일을 안 시킨다, 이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 와이프도 제가 돈을 벌고 있으니까 그래서 진짜 집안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하나도 안 줬는데 지금도 물론 안 주긴 하지만 이제 저도 이제 일을 안 하잖아요. 알아서 하게 됩니다. 제가 심지어는 먹은 과자 봉지도 안 치우고 그리고 뭐 먹었던 컵이나 이런 것도 다 그냥 제자리에 놔두거든요. 그럼 집에 요정이 있어가지고 이게 다 깨끗하게 치워집니다. 먹다가 뭐 흘려도 전 치우지 않았어요. 그런 것도 좀만 지나면 다 요정이 다 깨끗하게 청소해 줬는데 지금은 제가 먹은 거 제가 치우고 분리수거 제가 하고 있고요. 쓰레기도 갖다 버리고 먹었던 과자 봉지들도 잘 봉해서 수납해 놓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꼭 시키지 않아도 전 이제 돈을 버는 사냥을 안 하잖아요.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눈치는 안 주지만 스스로 해야 되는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죠. 이게 당연한 그냥 자연의 섭리 아닐까. 이 약간 어른들 중년 나이 들어서 은퇴하신 남자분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게 이런 부분 같은데, 내가 평생 돈을 벌어왔어. 그러니까 나는 앞으로 내가 이렇게 누릴 뭐 이런 권리가 있어. 이렇게 생각해서 집안일도 아예 안 하니까 나중에 버림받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전 또 세대가 다르니까 그건 그거고 벌어왔던 건 물론 저도 이제 은퇴 자금을 모으는데 제가 큰 아마 역할을 했겠죠. 근데 그건 과거죠. 우리는 현재와 미래를 살아야 되잖아요. 이제부터는 또 해야죠. 할 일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리고 제가 요즘에 좀 자주 하는 거는 요리, 음식 해 먹는 건데, 제가 원래 요리를 좋아해요. 요리를 좋아하는데 이제 회사 다닐 때는 당연히 요리할 뭔가 뭐 시간이 없다기보다는 그 마음의 여유가 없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잘 안 해 먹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 음식을 해 먹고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해 먹기도 하고 밑반찬도 이제 만들어야 되고, 전에는 이제 어머니가 밑반찬들 막 해주시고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직접 다 하고 있고, 딱 주부들이 하는 거 똑같이 하고 있어요. 이게 밑반찬 만들어 가지고 사진 찍어서 엄마한테 보내고, 엄마 맛있겠지 뭐 이렇게 이런 일도 하고 있고요. 이게 음식을 또 많이 해 먹다 보니까 또 설거지 많이 나오잖아요.
원래는 음식을 한 사람은 설거지 안 한다. 이게 우리 암묵적인 와이프하고 룰이었는데 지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한 사람이 치워야지. 그 집안일이 생각보다 진짜 많아가지고 틈틈이 안 하면 정말 그냥 순식간에 쌓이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가 제가 하루에 그냥 랜덤하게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이런 일들이고, 그리고 제 루틴하게 하는 거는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일단 병원 가는 거. 제가 은퇴를 한 제일 결정적인 계기가 몸이 아픈 거잖아요. 그래서 그동안 치료를 사실 많이 받아봤는데 다 이제 효과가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추천한 병원을 다니고 있어요. 근데 병원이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1시간, 1시간 반 이 정도 거리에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를 주 2회 다니고 있어요. 정말 그 예약 시간 맞추는 게 저의 성격에서는 참 쉽지 않은데, 그거랑 회사에 주 1회 나가는 거, 이거는 제가 아침에 6시에 자잖아요. 그래서 회사 나가는 전날은 수면제를 먹고 그다음에 일부러 잠을 잔 다음에 그다음 출근하고 있습니다. 회사도 근데 일주일에 한 번 가니까 가면 할 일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요즘에 제 루틴한 일과고요. 이게 약간 중요한 게 이제 생활비인데, 이제 은퇴 자금을 모아서 이제 은퇴하더라도 이게 계산하고 좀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한 달 살아보니까 원래 계산했던 것보다 좀 더 나가긴 합니다. 한 20-30% 더 나가는 것 같은데, 이건 근데 좀 특수한 경우긴 하죠. 그러니까 이사를 했고, 그리고 이제 요리를 하고 뭐 등등 필요한 것들을 좀 사다 보니까 좀 오버하긴 했는데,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좀 제외하면 뭐 원래 계산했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안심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확실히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 아파트 양도소득세 이제 신고하는 것도 옛날 같았으면 세무사에 맡겼을 텐데 이것도 그냥 직접 그냥 해버렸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. 제가 예전에 이 2달 정도 쉬었을 때가 있었는데, 그때 좀 제가 힘들었던 게 뭐였냐면 생산적인 활동을 안 한다는 거에 대한 좀 뭔가 이런 회의감? 회의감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무튼 그런 좀 무기력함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또 회화 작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. 제가 하고 있는 게 지금 생산적인 활동이라고 하면은 이제 회화 작업하는 거, 그리고 지금 유튜브 하는 거, 요 두 개인데 이 두 개만으로도 너무 바빠가지고 그런 상실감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없는 것 같고, 은퇴 후에 이제 심심한 거, 안 심심해요. 전 원래 외로움도 안 타기 때문에 외롭거나 그리고 심심하지 않고, 뭐 지금 어쨌든 와이프가 있고 그리고 고양이가 5마리나 있고, 오히려 지금의 뭔가 이 환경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만의 시간을 충분히 보내면서 그리고 돌봐야 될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고양이도 있고 오히려 하루가 약간 꽉 찬 느낌이에요. 예전에는 회사 다닐 때는 약간 그때랑 비교하면 지금이 좀 더 내 삶에 충실한 느낌? 그런 느낌이고요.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워낙에 이제 저는 원래 집돌이라 사실 상관이 없는데 사람 만나는 거 근데 이게 은퇴하면 같이 이 공감대가 사실 사람들 만난다는 거는 공감대가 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예를 들어서 나 혼자 은퇴하고 딴 사람들은 직장 생활을 해. 그럼 사실 만나는 게 좀 쉽지 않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저야 뭐 그런 거랑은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. 근데 사람 만나는 재미가 사실 없는 건 맞아요. 사실 사람 만난다는 게 두 가지잖아요. 아는 사람을 만나서 편안하게 노는 거, 새로운 사람 만나서 또 새로움을 또 이제 느끼는 거. 이 두 가지가 아마 클 텐데 그런 재미는 확실히 없습니다. 만나봤자 사실 끽해야 뭐 마트 아주머니나 편의점 알바생 뭐 이런 게 다여가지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즘 보니까 당근이나 뭐 아니면 뭐 학원이든 뭐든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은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걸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그런 걸 전혀 못 느끼는 사람이라 그런 건 상관없는 것 같고, 원래는 여행을 가고 싶었어요. 근데 저에게 여행이라고 함은 회사 다닐 때는 사실 휴식이었어요. 그러니까 치열하게 일하다가 이런 뭐 동남아든 어디든 아무튼 이런 휴양지를 좀 길게 가는 거, 그래서 좀 이제 회복하는 전 그런 휴식의 개념이었는데 이제는 집에서 쉬고 있으니까 관광을 해도 되겠다. 근데 관광하기에는 지금 몸이 안 좋으니까 관광은 못 하겠고 지금은 또 휴양지를 가볼까 하고 있는데 그냥 생각만 하고 있어요. 그 성수기가 아닌 시간에 역시 피해서 이제 보다 보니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 가지고 원래 제 여행비 같은 경우도 한 번 나갈 때 한 400-500 정도 잡았었는데 동남아 같은 경우는 한 300 이내로도 충분히 좋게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싸게 가자면 뭐 150만 원 뭐 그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또 이게 어릴 때는 그런 게 가능했거든요. 저도 옛날에 보라카이 갈 때나 뭐 일본 갈 때 그때는 숙소비도 좀 아끼고 뭐 이랬었는데 확실히 이제 나이가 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저렴한 여행을 가고 싶진 않은 거죠. 시간 쓰고 돈 쓰고 가서 편하게 있고 싶다 뭐 이게 더 크죠 아무래도. 네, 어쨌든 저는 이제 요즘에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의 미래겠죠.
저는 저희 아버지만 해도 은퇴하신 다음에 사실 되게 외로워 보였거든요. 심심해 보이고. 아버지는 되게 저랑 다르게 딱 7시 일어나시고 밤에 10시에 딱 주무시고 막 이렇게 좀 루틴한 삶을 사시고, 그리고 하시는 거는 뭐 등산하는 거 아니면 뭐 산책하는 거 이게 다여 가지고 뭐 그랬는데, 아무래도 저랑은 이제 세대가 다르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외에 할 일들이 많아졌잖아요. 그러니까 즐길 거리도 많아지고 그래서 은퇴한 다음에 저도 좀 걱정했거든요. 아빠 보면서 '아, 외롭지 않을까? 심심하지 않을까?' 근데 뭐 전혀 그런 생각 뭐 느낄 겨를 없이 매우 바쁘고 여유롭게 살고 있습니다. 제가 그리는 그림도 인제 좀 진전이 이제 좀 더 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한번 그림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또 좋은 주말 보내세요.